안녕하세요. 쫑이 언니의 착한 리뷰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께 좀 건강한 스킨케어 제품을 소개해 주려고 들고 나왔어요. 일단 먼저 질문을 하나 하자면 우리 피부의 산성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? <laughs> 저도 잘 몰랐어요. <laughs> 한번 공부를 해보니까 건강한 피부는 약산성을 띈대요. 약산성은 pH가 4.5에서 6.5 정도 그 사이라고 해요. 우리 피부에 좀 자극이나 스트레스를 주면 산도가 강해져서 산성을 띠고요. 클렌징을 너무 <laughs> 열심히 하면 건조해져서 알칼리성을 띈다고 하는데, 그래서 우리 피부가 좀 건강하기 위해서는 이 산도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이 pH 균형을 잘 맞춰주는 좀 순한 제품 들고 나와봤어요. 일단 제품 보여드릴게요. 와, <laughs> 진짜 크죠? 제 얼굴만 해요. <laughs> 저 이렇게 큰 토너 진짜 처음 봤어요. 마치 이렇게 미스트랑 비교를 해보면 와, 진짜 크다. 짐승. <laughs> 짠. 상쾌한 냄새가 나고요. 근데 이렇게 발라보시면 알겠지만 산뜻하고요. 촉 하면서 그냥 부드럽게 잘 스며들어요. 가벼운 느낌이에요. 세안하고 나서 가장 먼저 내 피부에 닿는 제품이니까 일단 안전한 성분이 가득 들어서 믿음이 갔고요. 한 줄 평을 말하자면 이 토너는 케어 전용 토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. 정말 각종 케어의 베이스 제품으로 쓰기 너무 좋은 알짜배기 상품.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나요? 전 너무너무 좋았어요. <laughs> 더 좋은 상품으로 다음 리뷰 때 뵐게요. 안녕. 우먼스톡!